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 리포터 양가윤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식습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코로나19로 인해 어느 때보다 몸과 마음의 건강이 중요해졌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세심하고 따뜻한 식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광휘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영'스터치 36.5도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AI 인공지능을 이용한 식생활 분석과 맞춤형 특별 급식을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의 식습관을 파악하고 나아가 잔반을 줄여 환경 보호에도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광휘고등학교의 영'스터치 36.5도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겠습니다. 광휘고등학교의 점심시간 풍경은 여느 학교와 조금 다릅니다. 배식을 받고 식사를 마친 학생들이 식판을 스캔하는 모습인데요. 학생들이 받은 음식과 잔반의 양을 측정하여 개개인별 식사 습관을 분석해주고 학생들이 선호하는 메뉴를 분석해 식단 준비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본인의 식사량, 선호 메뉴 등의 식습관을 파악하면서 자연스럽게 식사 후 남기는 잔반의 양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급식실 한편에는 늘 따뜻한 죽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배가 아프거나 속이 안 좋은 학생들을 배려하기 위한 따뜻한 36.5도입니다. 또한 부족한 음식은 더 가져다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배식대도 마련되어 있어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주도적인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AI 시스템을 사용함으로써 어떤 도움을 얻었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맨 처음에는 밥 욕심이 많아서 밥을 그냥 무진장 많이 받고 먹다가 배부르면 그냥 남기고 이런 식이었는데 이 스캐너를 통해서 다 먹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러면서 제 건강도 더 좋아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 프로그램이 어떤 효과가 있을까, 뭘 하는 걸까 많이 고민도 하고 생각도 해봤는데 여기 TV로 시각적으로 뭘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 받은 급식을 더 맛있게 먹고 남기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야채랑 채소 같은 거는 먹지 않는 편인데 이걸 하게 되니까 저 스스로 안 먹는 거를 신경 쓰게 돼가지고 급식에 나오는 채소들은 몇 개 조금씩 먹으면서 지금 야채 먹는 걸 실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교는 인공지능으로 학생들의 식습관을 분석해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급식을 건강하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잔반도 줄이면서 지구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먼저 친구들이 정말 신기해했고, 그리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학교 급식이 개선되고 있다는 걸 알려주니까 어떻게 좀 부러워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학교를 오는 즐거움이 또 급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급식 프로그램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으로 인해 학생들의 몸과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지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학교 급식으로 또 다른 학교 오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건강하고 맛있고 남기지 않는 학교 급식을 교육을 통해 실시하고 학생들은 면역력을 향상하고 급식 시간을 통해 따뜻한 보호를 받는다고 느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급식실 모든 선생님들의 노력을 함께 더해서 실천하고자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걸 왜 찍어야 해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왜 찍어야 하는지 충분한 교육공동체 모두에게 교육을 실시하고 학생 자치회 학생들과 교육도 병행했어요. 그렇다 보니 참여율 99%를 달성했고 학생들 스스로 음식을 남기지 말고 먹어야겠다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전보다 환경을 더욱 생각하게 되었고 잔반을 줄이면 우리가 얼마나 지구 환경 보호에 앞장서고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대시보드가 환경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도도 더 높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들이 축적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또 어떤 음식을 싫어하는지 대략적으로 우리 영양쌤들은 알고 있지만 그것이 데이터로 딱 분석되어 나오니까 식단을 구성할 때도 데이터 결과를 많이 식단에 반영하고 그것을 연구하고 그렇게 식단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급식 만족도는 더 높아지고 잔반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AI, 인공지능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영양관리가 되는 학교급식 시스템이 적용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많이 감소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식물 쓰레기 폐기물 처리 비용으로 비교해보면 작년 2021년 3월에는 1인당 832원의 처리 비용이 들었다면 올해는 546원으로 약 286원의 비용이 절감되어서 작년보다 35%의 비용을 더 절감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학생 1인당 하루 음식물 쓰레기 처리량이 작년에는 1일 40원이었다면 올해는 27원으로 약 13원이나 절감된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자신의 식습관을 통해 스스로를 얼마나 생각하는지 알 수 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자신을 학대하지 말고 나 자신을 존중하고 내 몸을 사랑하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청소년기 학생들의 올바른 식습관을 위한 배려가 돋보이는 광휘고등학교의 급식시간. 학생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리포터 양가윤이었습니다.